안녕하세요. 고추밭에 풀 뽑으러 왔습니다. 저는 아침 일찍 오는 거 좋아합니다. 아침 일찍 오거나 안 가면 저녁 늦게 옵니다. 낮에는 더부가 일을 못합니다. 고추를 심었는데 오월 십일 날 심으니까 모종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오월 말에 다 뽑고요. 오월 말에 심었습니다. 오월 말에 심었는데도 고추들이 잘 자라준대요. 이 아침 일찍 오면 채소도 참 듣기 좋습니다. 저는 이 밭에 풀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밭에 풀을 알뜰히 뽑아줘야지 이거 식물들이 잘 자랍니다. 병충해도 덜하고요. 저는 주로 작을 때 뽑습니다. 작을 때. 캐 보면은 영양분들이, 요거는 이제 물을 줘가지고요. 어제 저녁에 물을 줘가 손으로 뽑아도 잘 뽑니다. 이런 거 손으로 딱 뽑아도 잘 뽑힙니다. 고추고랑은 전반적으로 제가 풀이 별로 없습니다. 뭐 풀을 자주 매기 때문에요. 저 열다섯 평 하는 텃밭이면 열다섯 평이요. 고추는 사십팔 포기입니다. 한 고랑이 열두 포기 심었어요. 열두 포기. 음, 풀을 자주 뽑다 보니까 풀은 별로 없네요. 없어도 제가 작을 때, 조그만 할 때 이렇게 풀을, 풀 제거를 합니다. 이렇게 한번 끌고 지금 해도 좋습니다. 이거 밭에 이렇게요. 오 밀리미터 하면서 끌고 지금 해도 좋아요. 어제 저녁에 물을 좀 많이 줬더만 땅이 많이 촉촉하네요.
제가 풀을 좀 뽑고 이래 집에 들어가면은 아침밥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 풀 뽑고 이래 집에 들어가지고 아침 먹으면은 아침밥이 굉장히 맛있어요.